여행을 여기 오신다거나 아니면 이제 제가 나았다는 소식을 병원에서 종종 듣나 보더라고요, 환자분이.
내일 봅시다. 어, 단비. 아이고, 놀래라. 니 마중을 이까지 나왔나? 집에 가자. 니 그럼 할머니한테 오지 와. 온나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마중 나오는 건 좋네. 할배 가는데 덜 심심하네. 온나? 그래. 앞장서서 가자. 할배 안 보이면은, 응? 항상 할머니 집으로 온나. 그래, 그리 가자. 그 물로 폴짝 뛰 넘어라. 요, 물 받지 마라. 온나. 폴짝 뛰라. 폴짝 뛰라. 옳지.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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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집에 가서 밥 먹자. 밥 챙겨줄게. 온나. 밥 먹자. 저 어디로 가나? 그리 가. 들어온나? 밥 챙겨줄게. 옳지. 옳지. 그래. 밥 챙겨줄게. 그래.